안녕하세요 여러분, 메이크업하는 남자 레오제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레오제이 채널에서 보여드리는 드랙퀸 메이크업 시즌 3 <laughs> 목소리 왜 이래. <laughs> 오늘도 실제 드랙퀸 우리 보리씨를 또 채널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드랙퀸 보리입니다.
네, 오늘 너무 예뻐요. 제가 이번 공연장에서 한번 부탁드렸어요. 너무 예쁘다고 한 번만 더 출연해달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메이크업 컨셉은 뭐죠?
저희 디스코.
네, 디스코. 오늘 디스코 컨셉으로 한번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 오늘 디스코 컨셉으로 한 드랙퀸 메이크업 보리씨와 함께 할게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약간 요렇게? 너 솔직히 말해봐, 엄마 거 훔쳐왔지?
아니.
<laughs> 우리 립부터 먼저 발라볼 거거든? 약간 이게 노웨어인데 엄청 가벼워. <laughs> 이러고 하는 거.
아니 이게 흘러내려.
바람 불어도 안 날아갔어. <laughs> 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립부터 시작을 할 건데 이 에스쁘아 노웨어 립스틱인데요. 이게 바르자마자 진짜 가볍고 이게 밀착력이랑 이제 지속력이 진짜 길대요. 그래서 처음부터 바르고 나서 마지막까지 얼마나 지속력이 좋은지까지 한번 확인을 해볼 거예요. 뭐 입술이 조금 무거운 것보다 가벼운 게 더 좋잖아요. 그래서 제가 또 준비를 했잖아요. 예. 저는 데미지 컬러, 이 모디스트 컬러. <laughs> 어때? 가볍지 않니?
진짜 가볍다.
되게 편하네요, 입술이.
이거 머리카락도 안 달라붙을 것 같은데.
약간 오버립으로 오늘도 그려줄게요. 어디 보자. 아, 세상에. 지금 필러 맞았니? 발색이 진짜 좋네요. 여러분들도 이거 테스트해보면 아마 놀라실 거예요. 안 뻑뻑하게 이렇게 싹 바르고 쓱 바르면 이렇게 쓱 발려요. 진짜 이게 거짓말이면요, 보리를 욕하세요. 진짜로.
나? <laughs>
아, 이거 누드립도 너무 예쁘다. 모디스트 이 컬러는 원래 제가 다른 제형으로 가지고 있었던 컬러인데 이 노웨어 립스틱에도 모디스트 컬러가 나왔네요. 오렌지 브라운 립이고요. 저는 레드 립인데 약간 토마토 레드 컬러 같은 얼굴 되게 화사해 보이고 밝아 보이는 컬러예요. 이게 과연 얼마나 지속력이 높을지 이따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눈썹을 시작해 볼 건데 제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제 눈썹을 밀었잖아요.
어머.
빨리 그리자. 나 진짜 너무 창피해. 눈썹이 중요해요. 약간 진짜 저
진짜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오늘 깨달았어요. <laughs> 어머.
손가락 스펀지. <laughs>
진짜 별거 다 나온다. <laughs> 저 이거 풀칠하고 있어요.
너 그거 나갔더라? 버드와이저 너 무슨 공연했더라?
나도 그거 가고 싶었는데 버드와이저 초청을 안 해줬어.
모르는데 어떻게 가요? 모르는데 어떻게 가요?
저는 기네스만 마실 거예요. 카스랑. <laughs> 아, 이거 그때 그거 했던 그 작업이구나. 지우는 거. 이렇게 그래서 아주 안 커지게 그리고 있어요.
자, 이거 어제 산 거예요?
아, 어제 산 거 맞네요.
<laughs>
이거 아직 비닐 안 뜯었네. 입큰이 뉴욕 거야?
그게 뭐야?
브랜드가 입큰이에요.
아, 아, 아.
내가 입 커서 입큰이 아니라.
저도 눈썹이 숱이 많아가지고
야, 너도 나처럼 밀어. 야, 너도 나처럼 밀어.
피곤할 것 같아.
<laughs> 예. 짜자잔. 이 피자를 먹어도 립스틱이 온전할지 궁금하시잖아요?
맛있겠다.
이러면 지금 먹방인데, 먹방. 뭔지 알지?
<laughs> 이렇게 먹어야 되잖아. 그래서
진짜, 진짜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치즈케이크 롤. 이거 치즈케이크 롤인데 진짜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만들어.
저는 아이라이너부터
이 테이프가 아이라이너 가이드라인을 해주기 때문에 시세이도 아이라이너 진짜 좋은 것 같아. 발림성이 너무 좋아. 슥 발려.
앞에부터 그려봤어요. 민종신.
라디오스타 녹화 끝나고 오셨다고 들었거든요. 홀리카 홀리카 신상 글로시 플레이 중에서 브라운 컬러랑 약간 좀 주황주황한 컬러 이런.
너무 맛있다.
다음에 또 와, 이모가 또 피자 맛있게 해줄게.
<laughs>
Apricot 컬러야. Mature apricot 컬러. 요 눈썹 산 요 부분을 제외하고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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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해줄게요. 이거 진저 버터 컬러랑 peanut butter 컬러 사용해봐.
벌, 벌, 벌.
브라운이랑 오렌지 아이섀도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이쁘다. 이 컨실러로 이제 여기 아이 홀 부분을 할 거예요. 얼마 전에 김치 인스타그램 봤는데 김치 막 그 러쉬 공장에 가서 뭐 만들더라.
그거 재밌었겠다.
그니까 나도 비누 만들어 보고 싶어. 저는 여기에다가 노란 색깔 아이섀도우를 좀 얹어볼게요. 나 4월에 생일이다. 나 4월 20일에 생일이야.
이거?
다음 주. 이게 올라갈 쯤에 제 생일이겠네요, 여러분. 만약에 보시면 저 이렇게 노란 색감까지 올렸어요.
어,
글리터 보여드렸던 이 네일 글리터를 사용할 겁니다. 진짜 이게 어마어마하게 번쩍번쩍해요. 이게 오팔 펄이거든?
음.
지나바디 아트 거야. 지나바디 아트.
어.
진아야 진아, 미소 진아.
홀리카 홀리카. 이거 올리. 이거 펄 이거 대박 이쁘다. 글리터 베이스. 글리터 바를 때 바르는 풀이래요. 이거 분장샵에서 산 거야?
아니, 이거 해외야.
내가 봤는데 <gasps> 이거 입술 아직도 있어요. 입술. 나 지금 잊고 있었는데 저희 지금 피자 한 4개씩 먹었거든요. 와, 지속력 장난 아니다. 이렇게 아이홀에 글리터까지 완성을 했습니다.
Yes. 자, under도 이렇게 칠해주고 있어요. Pre-Face Water Serum. 이게 되게 좋더라고. 좀 순한, 우리같이 좀 되게 메이크업 많이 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순한 거 발라줘야 돼. 이게 또 순하고 이게 유해 환경으로부터 지친 피부를 좀 활력을 주는. 저는 에스쁘아의 베이스 제품이랑 진짜 파운데이션 이런 제품 너무 좋아하거든요.
방금 선물 받은 에뛰드 하우스.
<laughs> 입술을 피해서. 에스쁘아가 색조가 너무 좋아져가지고 에스쁘아 약간 뭐 내부 개혁했나? 왜 이렇게 좋아졌냐? 그래서 백화점 명품관 들어가야 돼. 난 그렇게 생각해 진짜로. 수염이 났어? 그럼 요걸로 한번 가려봐. 이게 최고야. 너 보고 깜짝 놀란다. 봐봐.
진짜 잘 가려준다 이거.
없어졌지? 그지? 실크 같아. 진짜 실크처럼 싹. 보세요 여러분, 제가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입술 보세요. 입술 진짜 안 지워졌어요. 계속. 리터칭 진짜 하나도 안 했거든요. 보이시죠? 지금 보리가 알아요. 보리가 제가 거짓말하는 거 보리가 또 어디 가서 하겠죠. 야, 사실 리터칭 한 거야 이럴 거 같아요. 안 했어요 진짜. 그리고 로라메르시에 루즈 파우더. 이게 되게 촉촉해요. 그리고 오래가요. 이렇게 인절미가루 묻힌 것처럼 한 다음에 손에다가 탁 덜어요. 이렇게 파우더 처리. 저는 바비 브라운 Golden Light Color.
저는 뭐 여전히 에뛰드 하우스죠.
<laughs> 보리님 에뛰드 광고 아니죠? <laughs> 저는 약간 이렇게 광대가 조금 도드라진 편이어가지고 이거를 강조해 가면서 너무 매뉴얼이 없어가지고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되니까.
답이 없지 뭐. 답은 없어.
No answer! 그 다음에 내가 오늘 가져온 하이라이터가 이거야.
네.
짜자잔! 진짜 예쁘지?
음.
맥에서 나온 거야. 야, 이 듬뿍. 이렇게 빛에 비춰봐. 이렇게 콧대랑 코끝. 너무 예쁘지 이거?
와.
자, 이렇게 contouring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우리 속눈썹 붙일까? 너무 점막 쪽에 말고 살짝 위에다가. 진짜 여기다 붙여도 될까 싶을 정도로 위에다가 붙여. 와, 와. <laughs> 내 건 아무것도 아니야 진짜. 아, 이렇게 해야 되는데 진짜 나 너무 너무. 언더는 이거를 잘라서 언더를 붙여볼게요. <gasps> 어때?
이쁘다.
이렇게 언더에다 넣었어요.
땡땡.
띡띡띡. <laughs> 자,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 립은 진짜 너무 그대로. 어머, 얘 너 너무 예쁘다.
아유, <laughs> 그쪽이 더 예뻐요.
<laughs> 와, 더 빨랐는데 여러분 처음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진짜로. 제가 오늘 립 컨디션 진짜 안 좋거든요. 각질이 막 있었는데 끼임이 전혀 없어요.
진짜 마음에 든다.
그치? 자, 그러면 이제 헤어랑 dress up까지 완성해보고 올게요.
짠!
짠! 공연장에 가면은 우리 보리 이 가발 쓰고 공연하는 거 막 많이 봤었는데 오늘 또 이렇게 보게 돼서 너무 좋아요.
저도 너무 좋아요.
저는 언제나 보리의 빅 팬인 거 알죠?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레오제이 팬입니다.
<laughs>
이제 친해져서 <laughs> 저희가 처음에 찍을 때는 되게 어색해가지고 존댓말 쓰고.
그러니까 그때 막 이렇게 되게 맞아. 이거 써도 돼요? <laughs> 그게 누구예요? <laughs> 이랬는데 오늘 드랙퀸 보리랑 또 이렇게 이쁜 작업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여러분들도 이번 영상 보시고 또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 재밌었다면 보리 인스타그램 팔로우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꾹,
레오제이 유튜브 구독하기 버튼 꾹 눌러주세요.
꾹.
그럼 저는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까요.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